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여 그 가지를 주게 하지 아니하면 그 양이 야곱을 라반의 원수인 되어 번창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 <clears throat>
번창하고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여행 가신 가족도 있고 또 집에 본가에 내려간 우리 지체들도 있고 그래서 좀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저도 모르게 어, 의식은 못하는데 어, 이렇게 큰 행사 있으면은 어딘가 좀 압박을 받고 있었는지 가끔씩 끝나면 좀 탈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몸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냥 힘 빼고 전하는 데까지만 전하고 은혜가 되면 거기까지 <laughs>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대목은 사실 어, 야곱으로, 야곱으로 인해서 라반의 집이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야곱이 사실은 어, 삼촌하고 계약한 십사 년에 라헬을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칠 년을 일하겠다 그랬다가 삼촌이 속이죠. 그래서 레아를 집어넣고 어, 그 다음에 라헬을 줄 테니까 그럼 칠 년 더 섬겨라. 그래서 십사 년이 됐는데 어느덧 십사 년이 지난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어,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어, 라반의 가, 그 가정에 아주 많은 복을 주신 거죠. 그런데 야곱이 생각해 보니까 어, 이제 떠나야지, 자기도 이제 독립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남의 좋은 일만 시키고 있을 것인가. 그래서 외삼촌한테 떠나고 싶다 그랬더니 외삼촌이 어, 그러지 말고 어, 품삯을 정해라. 내가 가, 네가 달라는 대로 해줄 테니까 음, 어, 말하라. 그래서 이제 일 차적으로 야곱이 어, 외삼촌 집을 떠나려고 했다 한 번 이제 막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다시 일하게 된 대목인데 어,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이제 어, 야곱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라반의 집까지 복을 주셨다는 대목. 어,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어, 비록 외딴 곳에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축복하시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어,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도 오-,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실패가 없다, 어, 좌절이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어디, 하나님의 역사는 기묘해서 희한하게, 어, 실패한 나이고 좌절한 나이인데 또 희한하게 어디 딴 데다 또 이렇게 탁 던져놓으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막 확 살아나게 하시고 그런 이제 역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때라는 문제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고자 하는 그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편적인 눈으로 보고, 아우 그럼 그리스도인들이 뭐든지 하면 그냥, 그냥 저절로 잘 되겠네요. 그렇게 너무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중심적으로 그 하나님께서 그 우리 믿는 자들과 늘 곁에 계시면서 어디에 가든지 이제 영적인 축복을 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흘려보내는 그런 매개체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그 부분에 이제 중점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할렐루야. 음, 갑자기 좀 간증거리가 <laughs> 생겨가지고, 어, 나누려고 하는데, 저희 아내가, 제가 이제 그 참 이렇게 못난 남편 만나가지고, 어, 개척하면서 고생을 엄청 시켰잖아요. 그러면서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했는데, 어, 처음에는 그 직장 생활을 그 완전히 하려고 간 게 아니라 그냥 아르바이트식으로 일주일에 몇 번 이렇게 가다가, 아우 이제 거기서 일손이 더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붙박이로 이제 눌러 앉게 되면서 꽤 오래 일했어요. 일했는데 거기 시흥에 요만한 아주 진짜 구멍가게만한 사장님 혼자 일하는 그런 곳에 가갖고 처음에 알바식으로 일하다가, 어, 제가 진짜 옆에 봐도, 어, 이렇게 하나님이 그 회사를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좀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꽤 번듯한 곳에, 좀 큰 곳에 이사 가가지고 자리 잡고 있는데, 어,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 이게 지-, 저희 집 이사 스토리랑 또 맞물려 있거든요. 내일이 우리 집 이사 날인데, 음, 이제, 어, 대출을 받아갖고 집 문제를 처리하는데 처음에는 어우, 우리가 바라봤던 것보다 하나님이 이렇게 좀, 어, 좀 후하게 받게 해주셔서 어떻게 일 처리하는데 부족함이 없겠다 그러는데, 아, 역시 하나님의 역사는 끝으로 갈수록 이제, 어, 조금씩 모자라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힘, 힘이 붙인다, 딸린다. 그래서 집에 이제 집을 갖춰서 가려고 그러면 그래도 이것저것 필요한 물품들이 꼭 갖춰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어, 힘이 딸려가지고 어저께, 그러니까 어제 여기 이제 저 혼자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아버지께, 저는 그렇게 막 그럴싸하게 포장해서 기도 안 해요. 그냥 솔직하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지금 형편이 이렇습니다. 요, 적어도 요거 요거는 사갖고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래. 근데 어, 그 감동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찬양의 가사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내 몸을 감싸는 주어지는 어, 평안함, 어, 그 성령의 임재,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렇게 어, 감싸주시는, 그 포근하게 아버지께서 나를 안아주시는 그런, 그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이제 내일이 이사인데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설마. 그래서 기도는 했으니까 일단 그냥 기다려봐야지. 그런데 저희 아내 그 사퇴한, 아, 아, 그 뭐죠? 예? 퇴사한 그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오, 그래서 벌써 육 년, 육 년이 꽉 찬데 그만둔 지. 어, 보니까 이 전화 내용을 옆에서 이렇게 엿들어 보니까, 어, 거기 이제 연말 식사 모임 하는데 와서 밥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야, 성탄절 예배 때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가 초대하지는 못할 망정 그 밥 먹겠다고 거기까지 가는 게 그게 무슨, 야, 진짜 자존심도 없냐. 이제 속으로 이제 아내 전화 끊으면 한마디 해주려고 자존심도 없냐. <laughs> 그런데 갑자기 목소리가 확 밝아지는 거예요. <laughs> 밝아지면서 무슨 회사에서 사장님이 선물을 준비해놨다고. 어, 그런데 그, 그런 얘기가 선물 뭐 이렇게 얘기가 들리는데, 야, 지금 나이가, 그래서 이제 저 혼자 속으로 계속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선물 준다고 거길 가서 어, 밥 먹고 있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끊어, 이제 전화 끊고 나면 한마디 하려고. 그런데 갑자기 목소리가 너무 밝아지면서 꼭 가겠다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끊고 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아내가 그래도 거기서 성실하게 일해가지고 그래도 회사가 어, 그렇게, 이렇게 뭐죠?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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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을 했는데 그거를 사장님이 잊지 않고 꼭 기억하고 계시다가 우리 아내가 퇴사할 때에 뭔가 선물을 못 해준 게 너무 너무 마음에 그 좀 신경이 쓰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사장님이 어, 저희 아내를 <laughs> 위해서 금 다섯 돈을 <laughs> 금 다섯 돈을 <laughs> 선물로 <laughs> 준비해놨다 그래가지고, 아, 그 얘기 듣자마자 이제 아내가 저한테 묻는 거죠. 아, 이, 거기 갔다 와도 돼요? 그러니까, 아, 여보 빨리 갔다 와. <laughs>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와, 냉장고 생겼다, 냉장고 생겼다. <laughs> 아, 요 금값을 딱 시세를 보니까 딱 그게 냉장고 하나 살 만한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할렐루야. 어저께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감싸주시는 그런 감동을 받았는데, 이게 단순히 여러분 이런 설교를 하면 그런 이제 어떤 그런 영적인 체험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어, 물질적인 얘기로만 알아듣고 판단하기 십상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런 공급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라는 가장 확고한 사인이고, 우리의 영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도 돌보고 계신다라는 확고한 임재의 사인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체험이 자꾸자꾸 이렇게 쌓여갈 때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계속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는 그 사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해야 되는가? 그게 고스란히 우리 믿음으로 누적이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저마다 그런 이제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복이 되는 것은 사실은 기능적으로 탁월하게 자라서라기보다도 존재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내 자녀가 그 있는 곳, 그곳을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네. 아, 이, 이거, 이 진짜 이것도 <laughs> 그냥 농담으로 하는 겁니다. 예, 그, 우리 성탄 예배 드리는데 그 자식, 하나님 앞에 자식이라는 의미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어, 우리 영석 형제 이렇게 와서 막 여기 뭐 율동하는데 삐죽삐죽하고 잘 못하고 그런 게 포착이 됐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동생 불러가지고 창피해가지고 못하겠더래요. 근데 이제 아버님, 어버님, 어, 그 영석 형제 아버님, 어머님 여기 우리 저희 부모님 앞에 앉아 계셨는데 저희 부모님은 처음 보는 분들이니까 이분들이 누굴까라고 그렇게 고민을 했는데 누구의 사람인지 알아보는데 몇 분 안 걸리더라는 거예요. 카메라 가지고 특송하는 걸 찍고 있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laughs> 한 사람만 찍고 있더래요. <laughs> 여러분, 이게 존재의 문제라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존재의 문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잘나서 내가 무언가 탁월하기 때문에 복이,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늘 추적장치를 가지고 늘 쫓아다니시는 거야. 내 자식이 저기 있구나, 내 자식이 저기 있구나, 뭐가 필요하겠구나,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서 어떤 보호가 필요하겠구나. 하나님의 시선은 늘 내 자식에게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축복은 어떤 의미에서는 편애예요. 편애. 하나님의 편애, 믿는 자들을 향한 편애, 사랑. 예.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여러분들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이제 야곱이 어, 이제 양떼, 뭐 염소, 뭐 이런 거를 이제 어, 자기 소유로 삼고자 하는데 삼, 외삼촌한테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어, 양떼 흰 것 중에 흰 게 정상인데 거기서 얼룩진 것이나 검은 것이나 어떤 무늬가 있는 것이나 어, 이런 것들이 나오면 그런 것들은 다 내게 주십시오. 근데 야곱이 그렇게 요구했던 이유는 이제 이 주로 뭐, 뭐 생물학적으로 뭐 이 무늬가 있는 것들은 열성 그런 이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이제 종자라고 해요. 그래서 아, 대부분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것들은 좀 약하고 그러니까 외삼촌이 쉽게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하고 무늬가 있는 것들, 점 있는 것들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랬던 거죠. 근데 이제 굉장히 특이한 게 자, 이제 야곱이 자기의 그 재산을 증식시켜 나가는 그 방법이 되게 특이한데 삼십칠 절에 보니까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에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뱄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새끼를 이제 밴 것들은 다 야곱의 이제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되게 이제 신기하죠, 사실은. 근데 신풍나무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나무, 나무들은 이제 플라타너스 같은 그런 거에 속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아무 근거가 없는 일인데, 야곱도 그 스스로 어디서 그렇게 하면은 얼룩진 새끼가 나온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수 있고, 또 자신의 그런 신념을 따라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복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했을 수도 있고, 야곱이 어쨌든 간에 그런 방법을 실행했을 뿐인데, 이제 야곱이 몰랐을 때는 어, 이것이 정말 그 방법이 통한 줄 알았겠지만, 야곱도 뒤늦게 이제 고백하는 사실은 사실은 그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이제 베델에서 자기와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사 자신을 그렇게 그 언약을 근거로 축복하셨다라는 사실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야곱이 그 나무의 껍질을 벗겨서 양떼에게 바라보게 했더니 진짜 거기서 얼룩진 양이 나오고 염소가 나와요. 너무 신기하죠. 근데 어, 여기에 영적인 메시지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무엇을 바라보는지가 우리의 정체성이나 삶의 방향성을 결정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환원해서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알록알록한 것을 계속 바라보고 있던 그, 어, 동물들이 결국은 알록알록한 새끼를 그 열매잖아요, 하나의. 그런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지향하고 우리의 영의 눈을 들어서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고 우리의 미래의 모습을 결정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라봄에 관한 메시지를 어, 몇 개를 좀 말씀드리면, 첫째는 예수님도 변화될 모습을 바라보게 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예수님은 안드레와 베드로를 처음 보시고 보시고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를 처음 보셨을 때, 그냥 시몬이란 이름으로 있었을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의 게바는 반석이란 뜻이고 또 베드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주님은 먼저 우리를 부르실 때, 신앙인을 부르실 때에 그 은혜 가운데로 부르실 때에 자신께서 빚어가실 그 원대한 그런 하나 주님의 그 스스로가 이루실 계획과 뜻을 먼저 이루어 놓으시고 영적으로 이루어 놓으시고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평범한 어부들에게 너희, 너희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 이거는 이제 세계를 그들을 통해서 뒤집어 놓겠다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분의 신적 권능으로 이루실 일들을 심어주시고 바라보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바라봄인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이냐? 어, 올바른 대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신뢰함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넘어진 내 자신을 바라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바라보게 함으로 아, 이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역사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지금 연약하고 넘어지고 있는 내 자신을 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만, 빚어가실 것이라는 약속을 바라보게 하셔서 그 약속이 내가 지금 여기, 여기서 무너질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주님이 나를 향한 원대한 그런 비전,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말씀 묵상도 바라보기 위한 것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어, 그 지, 지지난주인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떤 교회에서 사임하면서 굉장히 시, 심한 고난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고난이, 그런데 그 고난을 그래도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고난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제가 이전에 어떤, 어떤 다른 교회에서 가르쳤던 그런 제자가 평소에 그런 문자를 안 보내주는데 어떤 성구를 보내줬어요. 근데 그, 그것이 제 마음속에 확 이렇게 부음받는 은혜로 확 이렇게 새겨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인데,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이게 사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인데, 어, 때로는 성령께서 우리 자신이 붙들고 살 수 있게끔 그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딱 받으면서 아, 고난이 생각보다 심해지겠구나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되었고, 그러나 반드시 그 고난을 통과하게 될 것이라는 것도 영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바라봄으로 하루하루 어, 나아가면 정말 그 고난받는 그 현실, 그 시점에서는 세상이 다 무너진 것 같은데 결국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일으켜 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 약속받은 말씀이 나를 일으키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이렇게 우리 앞에서 흔들어 주시는 신풍나무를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라는 것, 예, 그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목회도 결국 바라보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어, 성도들이 세상 가치를 바라보지 않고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 바로 목회입니다. 사실 그 과정은 일종의 아주 힘겨운 싸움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아무리 어, 거듭나고 변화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그 과거의 육적인 습관에 젖어 있던 걸 더 편하게 느껴요. 그래서 기도하는 삶으로 도전하는 것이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정말 기-, 사람들을 기도의 자리로 끌어내는 것이 한 사람을 새롭게 회심시키는 것만큼이나 어렵다라는 것을 목회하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음, 그, 그렇지만 끊임없이 목사는 그리스도인이 나아가야 할 이상과 사명이라는 가치를 높이 들어올리고 양떼로 하여금 그것을 바라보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수요 중보 모임 여러분들 이렇게 조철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의 역사를 보신다면 정말 요만큼 뼈대를 세우기까지 얼마나 치열하고 얼마나 정말 끈기 있는 싸움이 필요했는지 모릅니다. 아무리 기도에 대한 도전을 줘도 그 누구도 쉽게 듣지 않았습니다. 어, 개척한 지 막 오 년, 육 년이 넘어가는데도 맨날 우리, 우리 가족들, 성도들은 이곳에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죠. 포기해야 하는 것인가? 어, 여전히 우리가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지만, 어, 이렇게 지금, 어, 견실하게 기도회가 세워져 갈 수 있고 뼈대라도 세울 수 있었던 것은 포기하지 않고, 음, 목회자인 제가 깃발을 세우고 흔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죽어도 모여야 된다. 지금도 여러분 제가 광고할 때 일 번으로 늘 광고하는 게 일이일 기도회하고 수요 기도회인데 어, 목사님이 왜 저렇게 효과도 없는 걸 계속 무한 반복하시나 할지 모르겠는데 결국 포기하지 않으면 세워집니다. 할렐루야. 네. 영적인 이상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 바로 영적인 리더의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어, 셀장들이 해야 하는 일도 그런 기치를 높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영원한 가치를 높이 들고 음, 어, 성도들에게 그것을 보고 따라오게 만들어주는 것이 셀장들의 역할입니다. 결국 리더가 무엇을 들어올리냐에 양떼들이 영향을 깊이 받기 때문에 영적인 리더들은 오염된 가치관을 심어줄 경우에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경건한 두려움으로 오직 주님의 가르침만을 충성스럽게 들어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이제 정리할게요. 결국 바라보는 곳에 따라 전혀 다른 사람으로 빚어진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어, 이게 세상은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서 추종하게 만드는데 세상에는 또 이런 사상들이 팽배합니다. 세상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바라보면 결국 이룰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상은 결국 하나님을 외면하게 하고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다른 영적 매개체를 의지하게 하는 사실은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거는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어, 우리 안에 약속을 이루시는 분은 우연이나 어떤 힘이 아니라 어, 우리 주님 자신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음, 땅을 바라보는 자는 항상 육신의 필요와 욕망만을 쫓을 것이고, 그렇지만 영원한 삶을 바라는 자는 죄와 정욕과 쾌락에 집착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말씀이 있는데, 어, 좌절하여 일어날 힘이 없을 때 고난받으시고 다시 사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반드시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그런 능력 부어주실 줄을 믿고 믿음으로 주님의 보좌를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